더 함성 크게. 우리 친, 우리 현이 친구가 수화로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 궁금하지 않나요? 네! 우리 현이 친구의 수화 무대 빨리 보러 갈까요? 네! 자, 그럼 손가락 하나 반짝반짝 들고 라보 탤런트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 볼만한 멜로드라마 괜찮은 결말 그거면 됐다. 널 사랑했다. 우리가 만든 love scenario 이젠 조명이 꺼지고 마지막 페이지를 넘기면 조용히 막을 내리죠. 에이, 괜찮지만은 않아. 이별을 마주한다는 건 오늘이었던 우리의 어제 또는 내일이 없다는 건 아프긴 해도 더 끝없음 상처가 더 나니까 yeah, yeah, yeah. 널 사랑했고 사랑받았으니 난 이걸로 됐어 yeah, yeah, yeah.
나 살아가면서 가끔씩 떠오를 기억 그 안에 네가 있다면 그거면 충분해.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 볼만한 멜로드라마 괜찮은 결말 그거면 됐다. 널 사랑했다.
와, 친구들, 우리 현이 친구 무대 봤어요? 네! 우리 친구들 사랑을 했다 노래 누구, 누구 건지 알죠? 우리 아이콘 무대처럼 정말 멋있지 않았나요? 우리 친구가 연습하면서 랩 있는 부분이 너무 어려웠는데 친구들한테 꼭 보여주고 싶어서 정말 열심히 연습을 했다고 해요. 정말 대단하죠? 우리 친구한테 라보 박수 한번 쳐줄까요? 시! 그럼 우리 빨리 다음 무대 친구들 만나봐야겠죠? 다음 무대는 김인정 선생님 파티.